30일 블룸버그 통신 파이낸셜 타임스 등을 종합하면 지난주 하원을 통과한 1000조 분량의 세출세제 통합법안에는 섹션 899로 불리는 조항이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불공정한 외국 세금에 대한 제재 집행이라는 이름의 이 조항은 미국 정부가 차별적이라고 판단한 외국의 세금 정책에 대응해 해당 국가의 투자자들이 미국 내에서 받은 이자 배당 소득에 대해 벌칙성 과세를 부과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을 담고 있다네요. 세상에서 가장 쇼킹한 뉴스만을 추구하는 갓빠세뉴스. 구독하시고 매일 쇼킹한 뉴스를 만나보세요. 법안은 초기에는 기존 세율보다 5%포인트를 추가 부과하고 이후 매년 5%포인트씩 인상해 최대 20%포인트까지 세금을 늘릴 수 있도록 했는데요. 또한 현재는 면제 대상인 미국 국부펀드의 미국 포트폴리오 보유 자산에도 세금을 부과한다고 합니다. 이 조항으로 영향을 받는 대상은 국부펀드, 연기금, 정부기관, 일반 개인 투자자 및 미국 내 자산을 보유한 기업 등 광범위할 전망입니다. 월가는 특히 이 조항이 디지털세를 부과하는 캐나다, 프랑스, 영국, 호주 등 주요 미국 우방국들을 저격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는 메타 등 미국 빅테크 기업이 유럽 등에서 차별을 받고 있다고 보는 트럼프 행정부의 인식이 반영된 결과라죠. 전문가들은 법안이 통과되면 외국인 투자자의 자금 이탈이 우려된다고 지적했습니다. 외국 기관 투자자들이 미국 자산에서 얻는 실질 수익률이 하락하면서 미국 국채 및 주식에 대한 투자 매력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해당 세금이 미국 국채에도 적용될 경우 그 파급력은 어마어마할 것이란 전망입니다. 외국인이 보유한 미국 국채 보유 규모는 7조 달러 이상이라는데요. 다만 FT는 아직 이 세금이 미국 국채에도 적용될지는 불확실하다고 밝혔습니다. 호주 멜버른에 본사를 둔 중개회사 페퍼스톤의 마이클 브라운 전략가는 현재 외국인 투자자들에게 미국 국채는 매력적인 투자처가 아니며 만약 여기에 세금 불이익까지 더해진다면 미국 자산을 피해야 할 또 다른 이유가 생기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쇼킹한 뉴스만을 추구하는 갓빠세뉴스. 구독하시고 매일 쇼킹한 뉴스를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